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응?
수류탄 투척!
어, 말하고 있어.
오케이, 숨김없이 이대로
뭐야, 아, 똥 있네 상대팀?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왼쪽 하나 더.
일방 클리어.
애설대. 야, 애설대, 애설대스나.
일방 없고.
애설대스나 항방 어그로 끌어봐.
회원탄이 나가신다.
투스나 살아있다, 투스나.
모두 비키세요.
애설대스나 있어, 애설대스나.
선민탄 투척! 전부 다 부셔!
B방 낚시. 아, 물방 낚시.
일방 맛있다. 하나 더. 시계 P50.
이게 A 살 때.
시계 P50.
항방으로, 항방의 원문.
나이스. A 살 때 있었어, A 살 때.
나이스, 한 방 따.
애설대 있어.
절대 안 해. 필.
있을 때
나이스.
서려봐, 서려봐, 서려봐.
아니 왔을 텐데? 아까 원문에서 쏜 거 같은데.
시계방 봐줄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원문만 봐봐. 뒤치 그냥 생각하지 말자.
왔다, 시계방.
시계방
대박.
P90.
B91.
물방에서 다시 가는 모션이긴 했어.
반응 존나 빨라, 조심.
아, 안 오네.
어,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laughs> 서로 놀고 있던 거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씨발 새끼 저거.
누구야, 저 사람?
강강술래다.
<laughs> 태극이.
저거? 저 사람 갱집인 그 사람일걸?
광장폭 하나. 광장폭 하나 더.
호뱅이 왔냐?
광장폭 두 개, 세 개.
물방 왼쪽, 물방 왼쪽. 우리 들어갔는데? 아, 뭐야.
수류탄을 받아라!
아, 밑방 먹혀있다. 밑방 하나 빠지고.
그래서 폭 좀 까고 그냥 천천히 하면 되는데.
밑방 먹혀있어.
물방에서 폭.
나이스. 이거 삐스나야, 형, 삐스나.
나이스. 밑방 먹혀있었다.
이스나라고?
투스나야, 투스나.
응. 아,
투스나야, 투스나.
아, 쌍문 나왔다. 쌍문 스나 있어.
왼방 나온 것 센션 나와봐, 센션 나와봐.
쌍문 스나. B 라플이다. B 라플. B 라플.
나왔어, 나왔어.
B 라플. B 라플.
하나 더 있다.
헬스 하나. 필.
P20.
계단 필.
뭐 있네?
어?
와, 아깝다.
미션 실패.
아, 뭔 애들이야, 씨발.
블루팀 승리.
어, 물방 버렸네.
천천히 하자.
개오바네, 이거. 좀 천천히 같이 좀 하자.
4부 3부 라플로 해보던가.
밑방만 먹어도.
<laughs> 존나 웃기겠다.
어,
광장폭
형, 센폭.
광장 은근히 자꾸 온다.
우리 마이크가 누구누구 안 하는 거야? 한 명밖에 없는 건가?
홀티 형밖에 안 하고.
아, 왔다 왔다. 나이스. 저거.
나이스.
나 피일이야. 내가 앞으로 갈게.
아, 센 열려있다. 뭐야. 센 열려있었어?
나 피일이라 내가 앞으로 갈게.
물방 입고 쓰나? 물방 입고 쓰났다.
<coughs> 나이스. 아, 붙일게, 이제. 밑방 몰라.
피일방
나이스.
원문이다 이거.
그래, 이럴 때 먹었어.
원문 하나 사운드.
쌤 막아놨어.
설할게 그냥 A 설할게.
음.
이때, 나이스.
원문 사왔다.
센 보고 있어.
나 피일이야.
쌤 막아놨어. 어. 쌤 막아놨어.
A 설.
나 그냥 설대 안에 있을게, 피일이라.
원문이다. 원문.
월샷 가는 거 아니야? 원문에서?
원문이다. 원문이다.
총알 바뀌었는데?
원문 맞는데? 아닌가? 잘못 봤나? 아, 물방.
응.
물방 들어왔다.
물방으로, 물방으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일라 더 따자, 일라. <clears throat> 쌤폭 나왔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예. 항방 필, 항방 P50.
센 열려있다. 센스나야? 얘 센스나.
항방 P50. 나이스.
나이스.
우리 A 흔들었어.
황방사.
A 흔들었어. 형들 A 흔들었어.
어?
연탄 투척! 깜짝 놀랐죠?
아니, 근데 이거 B 둘이다. B 둘이야.
센스나의 삐라풀인데?
B 둘이야. 이거 B 설 때랑 화단이야 이거.
피살 때.
화단까지.
폐쇄됐다. 하단 없는데?
하나 더. 아, 여기 있다. 하나.
하단 안 쓰나? 16박에 한 방.
야, 물방 왼쪽. 라플 온다.
물박.
쭉쭉 온다. 까비.
어, 얘 안 버리네?
이러다
백업을 안 가는구나.
아유, 계단에 머리가 더 올라와 있었나 보네. 바로 죽네.
까비. 일라 더 따보자.
아,
음.
광장
내가 잘해서 그래.
근데 백업이
밀어, 그러면. 광장 쪽 묶어서 광장에 물방 들어가면 되잖아, 그러면.
광장 쓰나, 광장 쓰나.
개빨라, 광장.
물방.
물방 뽑았다. 이거 갱지빈 오는 거 조심.
광장 쓰나야, 광장 쓰나. 광장 쓰나 P50. 아, 쌍문 쓰나.
뺏을 때 사운드.
쌍문 쓰나의 항방 라플까지.
플레이들을 이해할 수가 없네.
광장 먹고 있으면 물방 둘이 셋이 모르겠다. 아, 야, 밑방 들렸다. 밑방 올, 밑방 올.
어? 에? 에?
아니, 안 죽었네.
어, 나이스.
아,
아, 센쇼, 센쇼,
3대4.
나 씨.
센쇼.
미션
아, 씨.
내가 밑방
레드팀 승리.
피해 아니네? 나도?
아씨, 뭐 오자마자 화딱지 존나 나네. 다 피하겠네.
템포. 계속 올칠 것 같은데? 아, 물방 혼자다, 이거.
나이스. 센터 둘, 화단폭.
응, 저기다.
광장 둘이다, 광장 둘.
센터도 둘이야, 센터도 둘.
아, 왔다. 물방 따.
나이스.
얘 센터.
얘 스나 센스나 조심, 센스나 조심.
얘는 모르겠어. 어, 센터.
물방 앞에다, 물방 앞에.
물방 정면.
물방.
물방 앞에, 물방 앞에.
또 맞았다.
물방, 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오, 폭 지렸는데 뭐야?
나 B롱에서 깠는데.
오. 있는 조심해.
이거 밑방 조심. 밑방폭 하나 까보던지.
야, 이거 올지르겠다. 조심해봐.
좀 세하다.
밑방 없어, 밑방 없어. 밑방 지른 거 없어.
자, 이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광장 없어, 보고 있어.
아, 나 3번까지 보고 있어.
아니, 물방 들어오는 게 맞긴 한데, 얘네.
광장 왔다, 광장 왔다. 광장 하나.
광장 하나.
이거 물방 빼고
광장 하나에 적배 쪽 센 둘. 적배 쪽 센 둘에 광장 하나.
응. 어, 우리 광장 막아놨어.
광장 온 거 없다 이거.
우리 물방 안 보고 있어, 형들 물방.
어,
물방을 모르네? 아이고, 안
광장 필. 어, 이게 도가 씨.
쌤 질러봐.
필, 필.
물방 좁히자, 이거.
적배 하나래.
빵.
밑방, 밑방.
밑방, 밑방, 밑방.
응. 센터, 아, 센터.
필 했다.
아, 센서까지. 아.
저 기둥에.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비.
아, 나 진짜. 아.
아, 존나 아쉽다, 이거.